안녕하십니까, 최낙언입니다. 이번에 말씀드릴 것은 요리, 음식의 핵심이죠. 짠맛과 감칠맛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소금, 정말 말도 많고 탈도 많죠. 그렇죠? 소금 가지고 뭐 미네랄이 풍부하니 안 하니, 건강에 좋니 안 좋니 그러면서 보건당국에서는 한 십 년부터 나트륨 줄이자고 그렇게 열심히 운동을 했고, 도대체 근데 우리가 왜 소금을 못 줄일까요? 도대체 왜 소금을 먹어야 될까요? 그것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사실 제가 제일 맨 처음에 쓴 책이 이 불량식이 내 몸을 망친다 였는데, 표지에 쓰고 있는 그림은 똑같습니다. 소금꽃이 피고 있는 모습. 그다음에 맛에 대해서 총정리한 책이 맛의 원리책이었는데 이쪽에 소금꽃. 그래서 소금이야말로 맛의 핵심이다. 첨가물의 꽃이다. 다른 건 줄여도 소금만큼은 언제 못 끊을 것이다. 왜 그런 결론을 제가 내렸냐면, 우리가 사실 살아가는 데 필요한 것은 영양소가 필요한데, 영양소에는 열량을 내는 칼로리원이 있고 조절소가 필요합니다. 조절소라고 할 것 없이 사실 다 이쪽은 다 유기물입니다. 유기물이라고 하는 것은 포도당으로부터 만들어진 음식이라고 하는 게 물이 들어있고 유기, 고형분이 들어있는데, 고형분은 크게 탄소화합물인 유기화합물과 무기물, 미네랄이라고 하는 무기물로 되어 있습니다. <coughs> 근데 유기물 같은 경우는 사실은 <coughs> 천차만별이에요. 식물 같은 경우는 아예 포도당부터 비타민까지 다 만들어 버리는 거. 어떤 애들은 미생물이나 세균 같은 경우는 굉장히 제한적인 음식만 줘도 됩니다. 비타민만 하더라도 인간은 비타민을 C를 못 만들지만 다른 동물 다 만들어요. 그러니까 천차만별인 거고, 이거 같은 경우는 유기물 같은 경우는 에너지원이자 뭐의 부품 이렇게 되는데, 미네랄 같은 경우는 완전히 다르죠, 성격이. 미네랄 같은 경우는 원자 상태이기 때문에 얘는 어떠한 동물이건 식물든 못 만들어요. 핵융합으로 만들 수 있어요. 합성되지도 않고, 또 하나 특징이 뭐냐면 소비도 되지 않아요. 한 번 있으면 영원히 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사실 먹을 필요가 없어요. 한 번 있으면. 근데 우리 몸에서 꾸준히 배출돼요. 배출이 되는 것만큼 보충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왜 소금을 그렇게 갈망하느냐, 초식동물한테 말씀드렸잖아요. 다른 미네랄, 다른 미네랄 같은 경우는 음식으로 섭취가 가능해요. 근데 소금만큼 모자라서 꼭 보충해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설탕이 좋아요, 나빠요? 설탕 안 써도 돼요. 그 다음에 향신료 안 써도 되고, 다른 거 다 안 써, 조미료 안 넣어도 돼. 엠에스지 다 안 넣어도 돼요. 그냥 음식 먹으면 돼요. 골고루. 소금만 넣으면 돼요. 나머지는 다 맛을 위해 넣는 거죠. 그래서 너무 맛있어서 너무 많이 먹어 탈이 나는 거지. 소금만큼은 넣어야 됩니다. 소금에 뭐가 있지? 따져보려면 소금에 어떤 미네랄을 공급하는 거야? 따져볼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먼저 우리 몸의 성분을 보면 우리 몸에 제일 많은 것은 칼슘하고 인입니다.
왜요? 뼈를 구성하니까. 그래봐야 일 킬로그램하고 칠백팔십 그램입니다. 단위가 그램. 두 개를 합해봐야 뼈에 있는 미네랄 무게가 이 킬로그램가 안 됩니다. 뼈에 있는 건 사실은 콜라겐, 물, 공간 이런 게 많은 거지, 실제로 뼈의 무게를 딱 따지면 이 킬로그램가 안 되는. 근데 칼슘 같은 경우 이 중에 사실은 일 퍼센트 정도만 우리 혈액에 넣어 쓰고 있고요. 인 같은 경우 십 퍼센트 정도가 녹아서 활발하게 미네랄 작용하는 거죠. 요거 그냥 결석으로 딱 콜라겐 틈에 딱 돌덩어리처럼 뭉쳐 있는 겁니다. 쓰고 있지 않고 구조를 형성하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많은 게 칼륨이 많이 있고, 그 다음에 황은 아미노산의 구성 성분이죠. 두 가지 아미노산은 황이 들어있으니까 많고, 그 다음에 소디움, 소금에 있는 엔에이씨엘 있고, 그 다음에 마그네슘. 여기까지가 거의 끝입니다. 어, 요거 높아 보이잖아. 요거 밀리그램입니다. 아까 천분의 일, 천 나눠야 돼요. 사 그램. 이렇게 엄청나게 많은 건 두 가지가 있고, 나머지 좀 어느 정도 체급 있게 많은 것은 칼륨, 나트륨, 염소, 마그네슘, 그 다음에 철, 경계에 있죠. 철까지가 많다고 할지 작게 할지. 여기에 사 그램 정도. 그 다음에 아연, 요건 저, 무게로 잴 수 없을 만큼 작은 미네랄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근데 섭취를 권장하는 것은 제일 많은 게 칼슘, 인이 아니죠. 칼슘, 인 같은 경우, 아, 수치는 제가 대충 적은 거라서. 근데 희한한 게 미네랄 중요해요. 미네랄 기능 설명한 거 많아도 도대체 내 나이 때 당신별로 이만큼 먹어요, 이만큼 이상 먹지 말아요. 그 표 찾기는 정말 힘들어요. 없다 없어 칼슘 만들었는데 숫자 맞은지 모르겠네요. 그래서 칼슘하고 인은 어우, 이게 원래는 삼천오백 나트륨 권장했어요, 옛날에. 그러다가 이제 나쁘다 나쁘다 줄여가지고 이천오백 권장하기도 하고 이천삼백 권장하기도 하는데, 압도적으로 많이 원하는 것은 칼륨, 염소, 나트륨. 여기에 소금이죠. 칼륨은 소금이 많지 않아요. 근데 어디에 많을까요? 채소, 식물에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제일 많이 필요한 것은 칼륨, 나트륨, 염소인데, 요건 채소로부터 충분히 해결 가능해요. 근데 나트륨과 염소는 식물로 해결하기 힘들 정도로 많은 양이 필요합니다. 식물은. 그다음에 칼슘과 인은 우리 몸 뼈대를 많이 차지하고 있지만 이렇게 많이 빠져나가지 않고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필요하고, 그다음에 마그네슘 필요하고, 그다음에 철, 아연, 나머지 작게 필요하죠. 그다음에 꼭 중요할 게 상한 섭취량이 있습니다. 상한 섭취량을 넘어가면 위험하기 때문에 그 이상 먹지 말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자, 소금을 먹어야 되는 이유는 실제로 나트륨과 염소를 다른 방법으로 그렇게 많이 필요한 만큼 할 수 없는 거죠. 제일 많이 필요한 것은 칼륨까지 포함되는데, 칼륨은 식물을 통해서, 채소를 통해서 땅에 많이 있는 식물에 칼륨이 많이 들어있어서 할 수 있는데 없어가지고 먹어야 되는 거죠. 그럼 나트륨 과잉이 문제니까 나트륨 대신 다른 짠맛을 넣어주면 될 거잖아요. 식품회사가 아무리 줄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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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줄이는 게 그걸 넣어야 맛있으니까 못 줄이니까 다른 짠맛을 넣어주면 될 거 아니에요. 짠맛이 정말 드물어요, 희한하게.
있는 게 뭐냐 그러면, 자, 수소이온은 무슨 맛이죠? 신맛을 합니다. 신맛. 나머지 건 쫙 맛을 내는데 무슨 맛을 내냐면 짠맛을 냅니다. 나트륨만 짠맛 낸 게 아니라 얘도 짠맛을 낸대요. 경쾌하고 맛있는. 근데 얘는 너무 많이 먹으면 위험하겠죠? 포타슘, 아까 칼륨. 얘는 짠맛이에요. 그럼 식품회사에서 요걸 넣어주면 되지. 좀 유도할 필요가 있는데요. 얘가 많으면 더 치명적으로 위험합니다. 부정맥이 오고요. 얘가 더 나트륨이 과잉해도 잘 처리할 수가 있지 칼륨 처리보다 나트륨 처리를 잘 합니다. 식품회사는 또 이쪽이 더 맛있어요. 나트륨이. 그러다 보니까 자꾸 나트륨 넣으려고 그러는데 일부량은 칼륨을 대체할 수 있을 건데 칼륨 과잉도 때에 따라서 굉장히 더 치명적으로 위험하다는 걸 아실 필요가 있고요. 그래서 이런 이온들은 짠맛을 내고 이런 맛은 짠맛 못지않게 쓴맛을 많이 내서 거부가 되고 있는 거죠. 아래에 있는 것은 쓸 수가 없다. 너무 안 되겠죠? 무거우니까 중금속이죠. 아래로 가면 더군다나. 그래서 소금을 왜 줄이기가 힘드냐? 우리 몸은 정말 간절하게 소금을 원하고 있고요. 그렇게 원하고 있다 보니까 소금이 넣어야지 음식 맛이 납니다. 그래서 짠맛은 요리 음식의 핵심이라서요. 그러니까 요리를 지배하는 맛성분 하면 무조건 소금. 그죠? 책 잘 써놨어요. 소금, 설탕, 지방, 그 다음에 엠에스지. 네 가지면 다 맛성분을 해결할 수 있다는, 나머지는 향이라는 그런 이야기가 됩니다. 소금이 왜 필요한지를 말씀드리면, 가장 근본적인 것은 모든 동물이나 식물이 바다에서 온 겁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땅에서는 한 육억 년 전까지는 아무도 못 살았고요. 워낙 강력한 사실 때문에 바닷속 깊이에 생명체가 있다가 점점 산소가 지나면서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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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왔죠. 그래서 모든 동물의 근본은 이 물고기 체계가 몸 안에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몸이 아픈 것 중에 상당한 이유도 사실 체계 시스템이 물고기 때 만들어진 시스템을 자꾸 덕지덕지 고쳐가지고 쓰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식으로 진화해가니까. 그럼 바닷물의 조성을 보면 아, 제일 많고, 그다음에 황, 그렇죠? 제일 많은 건 염소죠. 염소가 제일, 무게가 일 대일 있더라도 이쪽이 더 무거운 쪽이에요. 그러니까 더 많고, 무게로 보면 이거 있고, 그 다음에 황. 옛날에는 정말 철도 많고 황이 진짜 많았어요. 근데 많이 줄어서 그 정도 남아 있습니다. 마그네슘이 있고 탄산. 그러니까 씨오투가 물에 녹아 있어야지 얘를 이용해서 광합성을 하든 식물성 플랑크톤이든 얘, 얘가 만들어내겠죠. 그래서 항상 이 정도 녹아 들어갑니다. 옛날에 훨씬 더 많이 녹아 들어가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칼슘, 그 다음에 칼륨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소금에 대한 갈망은 인간만 있는 게 아니라요. 아까 나비도 하신 눈물, 악어의 눈물, 예, 소금 빨아먹기 위해서 거북이의 눈물. 코끼리는, 코끼리는 또 소금이 많이 필요할 거잖아요. 근데 얘가 정말 퍼포먼스가 좋아서 소금을 잘 유지하고 있어요. 배출을 정말 안 한대요. 그래도 모자라니까 한번 가서 소금 많은 데 가서 막 마음껏 먹는데 한 번씩. 그래서 모든 생명의 바다는, 생명체는 바다에 태어났다. 그러다 보니까 거기 해냈던 물, 거기에 있는 나트륨, 염소, 이걸 많이 필요로 한다. 사실 소금의 중요성은 물로도 드러납니다. 우리가 우리 몸에 가장 많이 필요한 건 물이잖아요. 압도적으로 많이 필요한 게. 그래서 우리는 꼬박꼬박 이 리터 정도를 음식물을 통해서든 뭘 통해서 먹고 있는데, 또 더군다나 우리는 탄수화물을 분해할 때 또 만들어집니다, 물이. 그렇죠. 그런데 우리 몸에 실제 일어나는 것은 침이 오이고 일 리터 나오고 위액도 나오고 있고 담 소화액 나올 때마다 나오고 있어가지고 최대 구 리터까지 넘어져요. 그럼 이때까지 어떻게 물이 나왔을까? 몸에 있는 수분이. 수분을 펌핑하는 게 아니라 이것은 물은 통로만 있고 물이 지날 통로만 있고, 실제로 이쪽이 수분이 많아졌다 저쪽이 수분이 많아졌다 하고 있는 것은 나트륨을, 나트륨이든 염소든 칼륨이든 이 펌프가 있어가지고 이 펌프로 이쪽으로 많이 내면 덩달아서 물도 많이 빨려 나오는 거죠. 그리고 나서 나트륨을 다시 뽑아, 뽑아들이고 이온을 뽑아들이면 물도 빨려 들어옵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우리 몸에 그렇게 많은 먹는 것의 에너지를 실제로 부품으로 보면 제일 많이 쓰고 있는 것은 나트륨 펌프를 작동하는 데 씁니다. 그래서 우리 뇌 같은 경우는 신경세포가 팔백육십억 개 있는데 잠시도 쉬지 않고 초당 수십 번, 백 번 가까이 뭐 하고 있냐 그러면 펄스를 만들고 있죠. 펄스를 만들려면 여기에다가 나트륨이 폭발적으로 들어가고, 들어갔으면 멈춰보면 안 되잖아요. 다시 퍼내고. 이걸 초당 전기 펄스가 일어날 정도까지 많이. 그러니까 실제로 통로를 열어서 열어갖고 집어넣어 농도차에서 확 들어가고, 그다음에 펌프로 에이티피를 이용해서 계속 퍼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뇌가 이 퍼센트라 그랬는데 에너지의 이십 퍼센트를 쓰고 있는데 그 에너지 이십 퍼센트 쓰고 있는 것 중에 절반인 오십 퍼센트인 십 퍼센트를 이 펌프를 쓰는 데 씁니다. 얼마나 격렬하게 많이 쉬지도 않고 해야 되는지. 그러니까 뇌가 작동하려면, 그러니까 맛을, 맛 중에 하나이기도 한데요. 맛도 신경세포잖아요. 신경세포도 전기를 만들어야 되잖아요. 결국은 나트륨이나 칼륨이 있어야만 신경세포 작동하는 거지, 나트륨이나 칼륨이 없으면 단맛, 짠맛, 신맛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걔 자체는 걔 자체로도 맛있기도 하지만 나트륨이 들어가서 느끼기도 하지만 실제로 단맛을 느낄 때도 나트륨이 들어오면서 신호가 발생하는 거고, 쓴맛도 나트륨이 없으면 못 느낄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나트륨이 없으면 모든 게 망가져요.
그래서 나트륨이 증가되면, 나트륨이 증가되면 플러스니까 전압이 퍽 올라서 활동 전위 이상 올라가면 펄스가 만들어져서 전달이 되는 거고, 식품하는 사람 중에 가바를 예찬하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가바가 뭐냐 하면 어, 진정해주는 억제성. 오, 흥분 많으면, 그죠? 사실은 칠십 퍼센트가 흥분성이고 삼십 퍼센트가 억제성인데, 가바가 하는 일은 실제로 가바성 채널이 있어가지고 이쪽 가바 결합하면 열리면 얘는 염소가 들어갑니다. 염소는 마이너스니까 전압을 낮춰가지고 요거 흥분시키고 있는 진정시켜보는 역할을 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뇌에서 실제로 진정작용을 하고 있는 것은 염소예요. 그러니까 염소가 없으면 오이, 정말 폭발적으로 증가돼가지고 정신병이 일어나기 좋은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염소를 마치 필요한 불필요한 물질로 보고 있는데 뇌는 두 가지가 있어야 작동합니다. 그래서 소금의 가장 기본적인 기능 했고요. 옛날 같으면 소금 같은 경우를 보존료로 정말 많이 썼죠. 소금 없었으면 정말 우리 식탁이 엉망됐을 거예요. 장류, 젓갈 이런 것들. 그 분해를 시켜야 되는데 미생물이 자라지 않게. 보통 많이 자라는 균들은 우리도 마찬가지죠. 삼 퍼센트 정도가 넘어가면 죽습니다. 그 중에서 좀 버티는 거예요. 소금이 버티는 것은 보통 십 퍼센트 버티고, 아 좋아해요 그럼 좀 더 버티는데, 예전 특징은 또 뭐냐면 소금이 작으면 죽어요. 그럼 소금밭에 살고 있는 애들은 오, 십 퍼센트가 넘어가야 살고 있는, 걔는 아예 소금에 살고 있는 애지만 소금이 낮으면 얘는 죽어버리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바닷물을 먹으면 갈증이 더 심하게 나는 건 뭐겠어요? 자, 여기에 주변의 농도가 높으면 여기가 물이 빠져나가 버리는 거고, 그죠? 얘가 이렇게 소금 농도가, 그죠? 얘 안이 높으면 물이 막 차갖고 터져버리고, 이게 모자라면 찌그러들어 버리는. 삼투압만큼 중요한 게 없죠. 피부 탄력을 시키려면 콜라겐도 중요하지만 사실은 그 안에 염의 농도가 있어야지 물을 빨아도 탱탱하게 유지되는 거지, 안 그러면 찌그러드는 거예요. 모든 기능이 망가지는 거죠, 나이가 들면. 그래서 야, 그러면 우리가 소금 먹는 게 십 그램 먹어요. 왜? 십 그램이 배출됐으니까. 이십 그램 먹으면 이십 그램 배출되고, 어떤 사람은 백 그램이 배출돼 버리는 사람이 있어요. 그럼 몇 그램 먹어야 될까요? 반드시 백 그램을 먹어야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금 같은 경우는 아까 같이 보냈다 다시 재, 재흡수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소변으로 나가기 전에 포도당은 바로 다 흡수돼갖고 백 퍼센트 다 흡수해버리고요. 나트륨 같은 경우는 있던 걸 전부 다 구십구 퍼센트 흡수를 합니다. 나트륨 같은 경우. 흡수를 덜 했어. 구십 퍼센트만 했어. 그러면 지금 십 그램 먹는 걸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백 그램을 먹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재흡수 효소가 부족한 사람은 소금을 훨씬 많이 해야 되는 거죠. 결국은 소금 섭취량을 우리가 더 먹었다. 아, 근데 원래, 원래 십 그램을 먹었는데 이십 그램을 먹었어요. 그러면 바로 소변으로 배출합니다. 그때 소변이 많이 배출될 것 같죠?
아니에요. 짜게 해갖고 소변도 줄여버려요. 고농도로 해서 배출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그러니까 생각보다 우리 몸이 잘 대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우리가 원래 필요한 양은 이 그램인데 십 그램 먹은 거 좀 과했잖아요. 좀 줄이려고 노력할 필요는 있죠. 근데 소금을 갖다가 대체하려고 그러면 더 큰일 납니다. 그냥 줄이셔야 됩니다. 설탕이 제일 안전해요. 이 당은 더 좋은 당 그런 거 없어요. 그냥 설탕을 먹는데 줄여야 되는 거고, 소금도 소금이 제일 좋은 소금이에요. 그 양을 좀 줄이면 좋은 거고, 안 먹으면 죽습니다. 혈액 안에 당이 없으면 저혈당, 쇼크 받아요. 소금이 없으면 바로 죽습니다. 근데 좀 우리가 좀 과하게 먹고 있죠. 그러니까 몸이 생각보다 똑똑해요. 똑똑한데 그러니까 좀 과하게 좋아한다. 그리고 식품에서 소금의 역할을 하려면 이게 체감공 분량입니다. 정말 많아요. 소금, 설탕을 모르거나 식품 한다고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렇게 중요하고 많이 쓴다고 하는데 전체 소금 생산량의 육 퍼센트만 식품에 쓰고 있고요. 나머지는 산업용으로 쓰고 있습니다. 놀랍게 많은 역할을 하고 있고요. 저렴해진 덕분에 놀랍게 많은 우리가 혜택을 누리고 있는 거죠. 소금에 대해서 항상 감사해야 됩니다. 옛날에 소금은 정말 비쌌습니다. 지금 같은 산업이 될 수가 없죠. 소금의 염세를 폐지한 것은 뭐냐 그러면 산업용으로 용도가 훨씬 늘어가지고 산업에서 돈을 더 많이 세금을 주니까 굳이 식용에다 안 붙여도 되니까 한 거였고요. 그러니까 산업용 때문에 염세가 폐지된 거고요. 염농도가 단백질의 영해도, 특징 맛 다 바꿉니다. 그래서 소금을 공부하면 정말 끝이 없고요. 소금에 대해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천일염과 그 정제염 말하는데 자연이 만든 소금이 뭘까요? 원래 순수하게 자연이 만든 소금. 정제염이죠. 천일 암염입니다. 그 옛날 같은 경우 히말라야 암염이 있는 게 뭐겠어요? 옛날에 이쪽에 인도 쪽 그쪽이 딱 섬이었습니다. 섬이 다가와서 쭉 나오면서 밀어갖고 점점 이렇게 융기시켜 버린 거죠. 큰 호수를 만들어 가지고 융기시키니까 얘가 결국 햇빛에서 마르는 거죠. 아무리 크고, 크고 깊은 호수라도 한 천년이면 다 말라요. 천천히. 그러면 결국 암염. 암, 돌이잖아요, 돌. 돌만큼 단단한. 도저히 깨는데 너무 힘들고 채굴하는데 힘들었죠, 옛날에. 돌 깨는 거지 똑같습니다. 소금 깨는 게. 이 성분의 구십구 퍼센트는 엔에이씨엘입니다. 왜? 바닷물인데 다 없어져. 어디 가고? 바닷물 특징이 뭐냐 그러면 결정화될 때 순수한 것끼리 되려고 하고 있거든요. 제일 먼저 탄산 칼슘이 같이 뭉쳐서 깔아앉고, 그 다음에 황산이 들어가 있는 황산 칼슘이 깔아앉고, 그 다음에 천천히 하면 엔에이씨엘만 결정화가 돼가지고 마그네슘과 칼륨은 결정화가 안 되고 위에 간수로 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호주 같은 데는 굉장히 여건이 좋으니까 사막지에 딱 크게 해가지고 물을 갖다 깊이 담가놔요. 그러면 우리처럼 뭐 손 쓰는 게 일 년 내놔 또 건조한 사막지대에서 일 년만 마르면 똑같죠. 미니 그 암염 만들고 있는 거죠. 먼저 이 두 가지가 녹아서 깔리고, 그 다음에 이만큼 엔에이씨엘이 깔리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위에 끝까지 굳지 않고 있는 마그네슘과 칼륨액이 고농축되어 있는 그, 그 간수가 있습니다. 간수 떨어내고 이 부분을 포크레인으로 파갖고 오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천천히 말리면 다 정제염이 돼버린다. 알 필요가 있는 거죠. 그리고 정제염 먹고 아무 문제 없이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은 게 옛날에 천일염 좋다고 말할 때는 어 미네랄이 많아요. 엔에이씨엘이 다 두, 엔에이도 미네랄이고 가장 많이 필요로 한, 씨엘도 가장 많이 필요하고 뇌에서 가장 필요하고 있는 건데, 그걸 떼놓고 마치 마그네슘과 칼륨과 칼슘만 미네랄이냐. 그러면 둘 다 아쉽지 않죠. 칼슘만 약간 아쉽죠. 마그네슘은 안 먹어요, 우리들. 왜? 바로 만들어 놓은 거 너무 써가지고. 간수 뺀다고 하는 건 결국 얘 빼는 거예요. 쓴맛 성분. 세 가지 다 쓴맛이거든요. 쓴맛 중에 제일 지독하게 쓴 게 마그네슘입니다. 그 다음 칼슘, 칼륨. 그렇기 때문에 급속하게 말렸으니까 미처 빠져나가지 못하고 같이 갇혀 있으니까 일 그램 정도가 들어있지만 피피엠이니까 그 양은 많지 않고요. 보관하고 삼 년 동안 보관한 자중에 이건 다 빠져나갑니다. 거의 대부분. 차이가 많지 않고요. 아까 말한 천천히 말리면 그 소금만 남, 결정화 된다고 하는 보여준 게 대표적인 게 뭐냐 그러면 사해입니다. 사해. 사해 바닷물은 이게 엔에이씨엘이 결정화가 많이 돼버렸어요. 남아있는 게 위에 있는 부분이 많이 있죠. 바닷물 같은 게 굉장히 높, 높잖아요. 바닥에 깔려버렸고. 그럼 요 사해물을 갖다가 소금을 만들면 어휴, 미네랄 함량이 천일염에 열 배, 백 배 되는 거 만들 수 있잖아요. 그럼 이 소금 먹을 수 있어요? 못 먹습니다. 다른 용도로 써야지. 그래서 사실은 소금에다가 암염에다가 먹게 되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문제가 안 되는데 다른 나라 같은 경우 요오드가 모자란 경우가 있어요. 아, 조금 필요한 미네랄인데 요오드가 모자라 가지고 소금에다 꼭 요오드를 넣어 가지고 넣어 보충해 준 경우가 있고 나머지를 보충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칼슘이나 이런 건 흡수가 잘 안 돼요. 미네랄 여러 개 물이 녹아 있으면 상호작용해서 칼슘하고 인이 만나면 어떻게 되죠? 굳어버리잖아요, 뼈가. 칼슘 따로 인 따로 먹어야지 같이 넣어놓고 녹이면 뭐 말이 안 되는 게임인 거죠. 그래서 흡수율을 과면하면 녹아있는 수용액으로 보충하는 방식은 별로 맞지 않고 음식을 통해 섭취하거나 어떤 제형을 갖춰서 섭취하는 게 맞고요. 엔에이씨엘은 일가이온이라서 쉽게 흡수되는 거라서 필요하면 먹는 게 맞고 배출도 잘하고 있으니까 잘 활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제가 꼭 영양학자한테 하고 싶은 말은 이야기죠. 한국인한테 가장 적합한 제형이 뭐냐, 논란이 안 되려면 뭐가 어떻게 들어있는 게 제일 좋은 거냐 말하면 그 만드는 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보충해서 만드는 거. 근데 그걸 말하지 않고 자꾸 뭐 영양이 어쩌고 저쩌고 말하는 것은, 그러니까 어떻게 된 소금이 뭔 제거하고 뭔 추가하는 게 가장 좋은 소금일지 한번 고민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